발의한 여권법이 있는데 해도 해도 이게 좀 심하게 무식의 소치인지 좀 정확히 내용을 알고서 토론을 해도 좋은데 하도 답답해서 좀 몇 마디 드리겠어요. 저기 잘들 들으세요. 들어주세요. 지금 박정희 유신 독재 때에도 조총련 성묘단을 만들어서 한국에 오게끔 해서 많이 이 민단으로 옮겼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또 하나 이 우리 재일동포 99%가 우리 남한 출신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여권법에 그런데 또 하나 하셔야 돼요. 우리 민단 소속의 우리 민단 소속의 동포들이 있습니다. 이제 대충 한 80% 이상이고 조총련 소속의 분들이 지금 한 9만 명 정도 있고요. 다음에 조총련도 민단에도 가입하지 않고 우리는 통일 한국을 원한다 해가지고서 옛날 해방 이후에 기호인 조선이라는 그 조선적을 가지고 그대로 이 참 유랑민 디아스포라는 용어를 어떤 분은 썼던데 유랑민처럼 일본에 살고 있는 우리 동포들이 한 3만 2천 명, 2천여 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법적 안정성을 위해서 그 인권적 차원에서 특별한 위해라든지 안보 위협이 안 되면 조국을 방문하자고 하는데 이것을 보류시켰는지 거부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나 하도, 하도 어이가 없어서. 이게 인권이 문제예요. 그렇게 북한에 대해서 자신 없습니까? 조총련도 저는 거꾸로 조총련도 모시고 와서 이 잘 나가는 대한민국 좀 구경도 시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 좀 한국에 오시도록. 근데 아니 조선족은 조총련도 아니고 민단도 아닌 통일한국을 원하는 이런 분들을 조국의 자의적 제멋대로 공사관에서 자의적 판단에 의해서 오지 못하도록 하는 꼴이 지난 7, 8년 동안 있어 왔다 이겁니다. 이 어디 야만국에서 하는 짓이 어디 뭡니까? 헐짓입니까 이게? 그리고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사람 의원 이름은 거명하지 않겠는데 지금 북한을 대리해가지고 조총련이 대리기관으로서 하고 있어요. 우리 일본하고 우리는 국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대사관이 하고 있고 이 조선족은 거의 해당 안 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뭐 국가 안보 운운하면서 하나 참 하도 어이가 없어서.
자료 줄 테니까 공부좀 하세요. 아, 나 좀 화가 나서. 그건 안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최소한 뭐 국회의원이 되면은 헌법기관에 나가도 최소 상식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건 아니할 수가 없어요. 인권이 문제가 돼서. 예, 저기 다음에 저희 아이고, 이 법 통과인데도 올 사람은 오겠는데 다음에 좀 제발 이 보안심사 소위원장님이 우리 저 김경배 의원입니까? 이거 저 잘 저 이 자료도 주고 해서 좀 제발 이렇게 좀 이 참, 아, 예, 저기 저 이상한 말들 안 나도록 해주세요.
예, 강창일 의원님.
예, 예, 예. 대체로 다. 다 동의하고 있습니까? 왜 통과 못 시켰습니까?
자, 강창일 의원님, 예, 의견 말씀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이
저 발의한 여권법이 있는데 해도 해도 이게 좀 심하게 무식의 소치인지 좀 정확히 내용을 알고서 토론을 해도 좋은데 하도 답답해서 좀 몇 마디 드리겠어요. 저기 잘들 들으세요. 들어주세요. 지금 저 박정희 유신 독재 때에도 조총련 성묘단을 만들어서 한국에 오게끔 해서 많이 이 민단으로 이 저기 옮겼습니다. 사람 저 의원 이름은 거명하지 않겠는데 지금 북한을 대리해가지고 조총련이 대리기관으로서 하고 있어요. 우리 저 일본하고 우리는 국적이 있기 때문에 저희 우리 저 대한민국 대사관이 하고 있고 이 조선족은 거의 해당 안 된 사람이에요. 아, 그런데 이것을 뭐 국가 안보 운운하면서 하나 참 하도 어이가 없어서. 자료 줄 테니까 공부좀 하세요. 아, 나 좀 화가 나서. 그건 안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최소한 뭐 국회의원이 되면은 헌법기관에 나가도 최소 상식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이제 또 하나 이 우리 재일동포 99%가 우리 남한 출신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여권법에 그런데 또 하나 하셔야 돼요. 우리 민단 소속의 우리 민단 소속의 동포들이 있습니다. 이제 대충 한 80% 이상이고 조총련 소속의 분들이 지금 한 9만 명 정도 있고요. 다음에 조총련도 민단에도 가입하지 않고 우리는 통일 한국을 원한다 해가지고서 옛날 해방 이후에 기호인 조선이라는 데 대해서 자신 없습니까? 조총련도 저는 거꾸로 그 조총련도 모시고 와서 이 잘 나가는 대한민국 좀 구경도 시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 좀 한국에 오시도록. 근데 아니 조선족은 조총련도 아니고 민단도 아닌 통일한국을 원하는 이런 분들을 조국의 자의적 제멋대로 공사관에서 자의적 판단에 의해서 오지 못하도록 하는 꼴이 지난 7, 8년 동안 있어 왔다 이겁니다. 이 어디 야만국에서 하는 짓이지 어디 문민가 할 짓입니까 이게? 그리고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그 조선족을 가지고 그대로 이 참 유랑민 디아스포라는 용어를 어떤 분은 썼던데 유랑민처럼 일본에 살고 있는 우리 동포들이 한 3만 2천 명, 2천여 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법적 안정성을 위해서 그 인권적 차원에서 특별한 위해라든지 안보 위협이 안 되면 조국을 방문하자고 하는데 이것을 보류시켰는지 거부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나 하도, 하도 어이가 없어서. 이게 인권이 문제예요. 그렇게 북한